뭔가 권총으로 죽이고 싶은.
어?
뭐 이 새끼야?
그럼 옛날 거 하는 거야?
와, 잔인하다.
그래? 그러면 정재야 옛날 거 할 거야? 정재야?
응?
옛날 거 할래?
응.
그래.
헐, 씨발.
와, 미친놈들.
아이,
<laughs> 민규, 니가 할 말은 아니야.
실화냐? 아, 어떻게 하는 건데, 씨발.
충격 수탄을 죽일 수 있고 능력으로 애들 던질 수 있어.
그냥 우리는 능력으로 죽이는 거야.
아, 그게 뭐야.
능력이나 투척 무기 이런 씹부도 가능해.
아, 아깝게 여기 설치가 안 되네. 아.
근데 여기다 해봐. 여기다 해봐, 승태야.
왜?
근데 이거 네 명이서 이기기 힘들어. 이기면 신기한 거야.
씨발, 난 빼줘야지. 세 명인데. 어떻게 산 건지 모르구만.
능력만 이거 능력만 던지면 되는 거라서.
야, 야, 이거 유리 깨야 되지 않냐?
아니, 이동 못하는 거야. 이동을 못해.
아, 이거 가만히 있어야 돼?
어.
어, 씨발!
뭐야?
살리세요.
한 번만 이동할 수 있어.
살려줘, 개새끼들아.
못 구해줘.
아!
술래가 살려달라고 했음. 빨리 살려주세요. 날 안 살리, 날 안 살리면 너희들은 후회될 것이다.
잘 가요. 오, 없앴어? <laughs> 나는 억울하다.
타창카, 씨.
실화임?
정제 사망.
야,
<laughs>
여기 진짜 고승현이 막았다고.
억울하다.
아씨.
그냥 같이 싸버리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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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laughs>
나 뚝배기 맞았어. 나 민머리 맞았다고.
이제 고승현 사라지니까 갑자기 정재 사라, 아, 정재 치다고.
이거 뭐, 씨발, 나 이거밖에 할 게 없네.
아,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빰빰빰.
예거야, 예거. 예거도 괜찮아. 예거도 무능력자긴 한데. <laughs>
얘가 뭐야?
잔인한 새끼들.
예거 니 했잖아. 거미.
그, 뭐야.
거미줄.
술탄밖에 못 먹잖아.
어. 그 이게 이득이지.
숭엽이 있지, 캐릭터 뭐 있는데, 방어.
몰라, 몰라.
나 독가스랑,
근데 진짜 뚫어버리게?
나 독가스랑 전자기.
이거 뚫어도 다시 막을 수 있지 않아? 야, 우리 여기 말고 다른 데를 하자.
아, 막을 수 있게. 어디?
스모크 하면 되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네.
우리 여기 말고 여기 하자, 여기.
야, 왜 이렇게 느린 거 같냐?
이게 노잼이네.
이동 속도가, 크래쉬가.
한시요.
이렇게 느려진 거 같냐?
아, 난 그냥 숨어 있어야겠다.
야, 방한 소리 다 들려.
열지 말란 말 없자.
그치.
네, 숨어 있어야지.
누가 하자 했는데.
이제 막아주라, 인질방.
못 막아.
나 없어 이제.
이미 늦었어.
그래? 연결, 이제 써. 홍맛 좀 느껴보거라.
무슨 죽으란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뭐야, 노린, 노린 거였어?
톨게이트 오프, 씨.
<laughs> 노린 거였어?
<laughs>
아, 진짜 사창가 신경 쓰다.
노, 노린 거였어?
여기가 톨게이트 오프. <laughs>
하이패스요.
진짜 노린 거였어?
<laughs>
무슨. 씨발, 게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았어.
<laughs> 이기야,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았어.
좋았어. <coughs>
지금이야 늦지 않아서 슬래지 어때?
아.
아야, 정재 오기가 세가지고.
맞아.
뭐 한다면 어쩔 수 없고.
은기야, 은기야, 나 좋은 자리 찾았어.
지들이 하고 싶은.
뭐야.
은기야, 와봐. 아, 여기 말고, 여기 말고.
히히.
이쪽에.
이런 개쌍 양아치들.
빠밤빠. <laughs>
미친.
도망, 도망갈 때도 있네.
아주 좋아.
인성 합격이야, 이 정도면.
소, 소리 많이 내지만. 아야.
어?
너 어떻게 줘?
여기를 뭐 날라온 거 아니야?
술탄 던질 수 있어?
어.
음.
아, 쟤, 능, 쟤 권총까지 탈 수 있어. 권총 쏠 수 있어.
봐봐.
여기 설치되냐, 여기? 이거 안 돼.
되지 않을까? 내가, 내가 있어서 못할 걸걸? 진심이야? 기억 나겠는데?
그거 아니냐?
이쪽, 살짝 이쪽, 이쪽 더 보고 해봐.
어? 이 녀석 여기 있었구만.
안 되냐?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설치를 못해요?
아, 비켜봐요. <laughs> 아, 저기요.
무슨.
아니, 비켜봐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말고 저걸 하는 거 어떨까?
아니야, 아니야. 그럼 너무 사기잖아.
원래 사기적으로 하는 거 이거, 이 게임이잖아.
정재한테도 숨통 좀 틔워줘야지.
숨통. 픽 자체가 숨통을 끊어버리는데?
놀래라, 씨발.
승현아, 이거 봐봐.
응?
<coughs>
아, 씨발!
무슨.
아, 피티여서 안 보이잖아!
아니, 병신아, 보라며, 니가. 인생 개 터졌네?
폭발은 예술이다.
리전 던지는 거 존나 세져가지고, 씨.
정재 어딨어?
아, 미쳤니 얘들아?
내가 너 입에 뭐 물고 있...
어?
어? 정재 여기 있다.
<laughs> 어디?
정재다 정재.
정재야.
야, 무서워요.
오호.
빨리 들어.
<laughs> 민규야. <laughs> 개 무서워.
와.
아니 이것은
어, 뭐야?
와.
아, 채팅 쳐줘, 씨발.
하지마 하지마.
아, 채팅 개빡치시네.
와, 뭐야, 이 새끼야.
우와!
<laughs>
아래요, 아래라고요!
이것은
야, 정재 그거 설치했어. 노란 색깔. 위에 천장. 천장 봐봐. 뭐, 뭔가 날아왔어, 노란 색깔이.
어디 가냐 근데?
몰라. 사라짐.
그러니까
씨발, 이거 가둬놓고 먹는 거 같은데. 생지 아니야?
정재 빨간 핑 그대로.
<laughs> 약 올리기.
아, 이제 더 빨랐대.
오, 씨발, 뭐야.
간다, 간다! 정재 들어간다!
아! <laughs>
응, 안 돼.
지금이다. 샷!
로딩.
<laughs> 잠깐 뭐야?
정재야, 할 수 있겠어?
정재야 대처하자.
대체도 안 돼. 야, 쓸지 수잡한 게 나아.
대처해서 리전 막자.
자, 아이큐 나지 않을까 그럴 거면?
음.
아, 이제 새로운 길을 개척하자, 민규야.
어쨌든 인성이다.
이번에 또, 다른 데 좋은 데를 알아왔어.
그냥 아주 마음에 들어.
공산 나한테 맡기라고. <laughs>
아, 나만 따라오라고.
승엽이까지 완벽하구만. 방어술까지 있어.
아, 또 이럴 때만 길을 잘 알아요. 아, 따라와. 눈치 깠지?
진심이야. 진심이야.
<laughs> 눈치 깠지, 민규야?
진짜야?
진심이야.
진짜야?
<laughs>
여기 알지?
이거 진짜야?
여기 길, 여기 길 알지? 어, 나도 나만 믿어.
야, 여기 어때? 야, 여기 어때? <laughs>
당신들 진짜야?
나다다다다다다다.
어, 온다.
인성질 미쳤다, 니.
나다다.
어, 어?
야, 올라갈까?
애들 어쨌든 결론은 인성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나와, 나와, 승엽이 나와!
아?
죽이고 싶나? 아!
뭐야, 씨발, 그걸 왜 부셔?
소리 들리잖아.
죽어라. 죽어라. <laughs> 정재 여기 있다.
Be advised, Op four has visual on the hostage.
정재 간다.
<laughs> 존나 잘 보이나, 저거. 저거 안 보이, 안 보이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숭엽이 왜 여기 있어? 숭엽아 잘 가. <laughs>
한 번만 봐줘! 아, 씨발.
<laughs> 아, 미쳤어. <laughs> 사플에서 도망가는데.
아, 나 이 게임 존나 나랑 안 맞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넌 프로스트 무기 전부 다 씨 블랙 할 수 있니? <laughs>
어.
정재야 침실이야. 침실이라고. 침실로 가야 돼.
민규, 음. 화장실로 가. 화장실로 가야 돼. 민규.
<laughs>
언제 한 발키리 캠 찾기 또 할래? 발키리 캠 이제 <laughs> 발품 먹어야지 못 찾겠다.
그럼 정재 진짜 언제 와? 정재 진짜 언제 와?
민규 편해 보인다.
정재야 진짜 어디야?
방금 물, 물 떨어지는 소리 싫어하냐?
알려줄 것 같으냐?
정재야 이 층이야. 이 층 침실. 저 새끼 죽여버려 빨리.
무슨 그 다음 판 승태 죽었답니다.
<laughs> 이번 판도 죽었는데.
죽여버려. 빨리 저 새끼 죽이라고. 정재 병신아.
무슨 침실 어딘지 몰라.
어우 씨발.
내가
정재 진짜 언제 와?
자고 있는 거 아니야?
흠. <clears throat>
정재 어딨냐?
이 층 다 돌아 지금쯤 오겠다.
그니까 씨발 어딜 돌고 있는 거야?
뭐 반대편만 돌고 있는 거 아니지?
길을 잃었다.
아, 얘 지금 보, 거기네.
그러네.
정재 왜 또 내려와? 이 층이라니까!
아,
길을 잃었다.
다시.
아니 왜 같은 데만 돌아? 빡세가.
어디로 가야 할까?
아 어디가 또 왔던 길이잖아!
<laughs> 야,
길을 잃었다.
이렇다.
와 세상 제일 길치야.
뚜루뚜 뚜루뚜 어디로 가야
와 이거 뭐야? 누구야?
찬영이 뺨치네.
할까?
와 이거 심각한데?
야, 니, 민규 니가 나도 도와줘라.
오른쪽 오른쪽.
이 씨발 민규 타자기보다 더한데?
어, 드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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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to fifteen seconds.
네.
아, 야, 그러면 안 되지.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뭐야, 씨발.
야, 그러면 안 되지.
왜 죽여? 민규 얼마나 빡쳤어요. 씨.
<laughs> 얼마.
뭐야, 씨발. 갑자기 죽이네.
아, 뭐야.
민규야, 네 소감은?
아싸 엠브이피.
<laughs>
아, 민규 저렇게 바비큐 할 수 있었는데, 까비.
그걸 물어본 게 아닌데.